시편 42편 1절부터 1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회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 시편 42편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시편 42편은 이제 시편의 제2권이 시작하는 그러한 시입니다. 그리고 이 시 42편은 본래 43편과 하나의 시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 두 편이 본래 하나의 시였다는 것은 형식과 주제에서 유사한 그러한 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한 43편에는 표제어가 따로 나오지 않고 있다는 것, 그리고 42편 5절과 11절의 후렴구와 43편의 5절의 후렴구가 같다라는 점 등을 등으로 두 편이 하나의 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두 편을 하나의 시처럼 하나의 시가 둘로 나뉘어진 것은 시편의 최종 편집자가 편집상의 편의를 위해서 따로 분리해서 수록했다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42편, 43편은 이미 앞에서 언급한 대로 하나님의 전이 있는 시온, 곧 예루살렘을 사모하며 노래한 시온시입니다. 이런 본시의 배경은 이 무엇인가 정확하지는 않지만, 명확하지는 않지만 크게 두 가지 견해를 보고 있습니다. 그 두 가지 견해는 본래 저자가 누구냐에 하는 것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42편을 보면 고라자손의 마스길이라는 표제가 나옵니다. 여기서 따라서 42, 43편의 저자는 우선 고라 자손 중 한 사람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고라 자손 중 헤만과 아삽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 성전에서 찬양대의 우두머리로 활동한 유명한 음악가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언급된 고라 자손은 헤만이나 아삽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후대의 사람들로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본시의 저자를 고라 자손으로 추정하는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언급된 고라 자손을 포로 시대의 사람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일 그렇게 보게 된다면 42편, 43편은 성전 봉사자들이었던 고라 자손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하나님의 성전이 있던 시온 즉 예루살렘을 생각하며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슬픔과 나라를 잃은 절망을 담아 지었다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42편, 43편을 포로시대의 작품으로 보는 사람들은 이 두 시를 남은 자들의 시편이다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두 시를 포로시대 고라 자손들이 아닌 다윗의 작품으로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으로 예루살렘을 그리워하며 지은 시로 그것을 고라 자손들이 수집해서 불렀기 때문에 고라 자손의 마스길이라는 표제가 붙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 시를 다윗의 시로 보는 이유는 시에 사용된 언어와 문체가 다윗의 시와 매우 흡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견해가 전자의 견해에 비하여 많은 지지를 받고 있지만 어느 견해도 명확한 것은 아니기에 둘 다 가능성을 열어두어야 합니다. 어쨌든 시편에는 총 8편의 시온시가 등장하는데 이들 가운데 42편, 43편을 제외한 다른 시들은 대개 시온을 직접적인 대상으로 삼아 노래한다는 특성이 있지만 42편, 43편은 시인이 불가피하게 시온을 떠나 있는 가운데서 대적들의 핍박과 조롱으로 인한 고통과 슬픔을 이야기하며 노래하며 하나님 앞에서 즐겁게 섬기던 때를 갈망하여 시온으로 돌아가고 싶은 소망을 노래하고 있다는 점에서 조금 비탄적인 성격이 강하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42편 전체 시들 가운데 유일하게 직유법을 사용하면서 처음을 시작한다는 특징을 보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시인은 자신을 사슴과 동일시하고 있는데 목마른 사슴의 애처로운 모습, 이런 모습은 처음부터 읽는 이의 마음을 강하게 사로잡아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오늘 42편 말씀을 보게 되면 먼저 1절부터 5절은 시온을 떠나 원수들의 조롱을 당하는 중에 지난날 성전에서 하나님을 즐겁게 섬기던 때를 돌아보면서 그때로 돌아가고 싶은 애절한 그런 마음을 노래합니다. 그리고 6절부터 11절은 폭포와 엄물한 파도와 폭포와 파도와 같은 환난을 하나님을 소망하는 심령으로 꿋꿋이 극복하겠다라는 신앙의 결단을 다짐하면서 구원을 호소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 가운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분명 시편의 이 42편의 저자는 내가 어느 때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 수 있겠습니까? 라고 노래합니다. 2절에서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때가 언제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만나게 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가? 하나님을 언제 우리가 만날 수 있는가 생각한다 보면, 먼저 갈급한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그리고 2절에서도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만나기를 위해서 하나님을 갈급해하고 갈망하는 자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이 시인의 고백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얼굴 보기를 간절히 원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4절에 보면 성의를 지키는 자와 늘 동행하고 있다 고백합니다. 하지만 생각해 볼 때 성의를 지키는 자와 동행한다고 할지라도 갈급함이 없다면, 간절함이 없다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간을 잘 지킨다 할지라도 그 안에, 그 마음에 갈급함이 없다면, 하나님 만나기 원하는 그런 간절함이 없다면 하나님의 얼굴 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게 됩니다. 아무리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사람일지라도, 아무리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사람은 그 마음에 갈급한 심령을 가지고 있는 자라야 가능합니다. 이 갈급함, 간절함, 이 간절함이 얼마나 큰가. 시인은 말하기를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그런 모습이 되어져야 한다라고 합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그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보면 광야에서 사슴이 물이 없어 방황하는 그 모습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슴이 마실 물이 없을 때, 목이 말라 물을 찾고 있을 때, 그때 모습은 그때 시냇물을 찾아 갈급하게 찾는 그 모습에 있을 때는 사슴이 물을 찾지 못하면 정말 자신의 몸을 이 바위든 어디든 막 부딪히는 그런 모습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 습성이 있다 합니다. 목이 마르는데 물을 마실 수가 없으면 바위든 나무든 어디든 자신의 머리를 들이받고 몸을 들이받는 그런 모습, 그런 습성 갖고 있기에 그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서 물을 찾는데 얼마나 간절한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목마를 때, 목이 마를 때, 물이 간절할 때 어떻습니까? 우리 마음은 정말 물을 어떻게든 찾아내려고 합니다. 아니, 물과 비슷한 것이 있다면 그저 마시기도 합니다. 아프리카의 피난민들, 정말 저 오지의 사람들, 우리가 흔히 TV에서 보는 아프리카 난민들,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이 목마를 때 어떻게 합니까? 마실 수 없는 물일지라도 그러한 물을 가져다가 마시게 됩니다. 그러한 물을 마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병이 들고 아프고 또 잘못하면 목숨을 잃어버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서 먹어서는 안 되는 그러한 물들을 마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서 얼마나 큰 간절함이 있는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런 갈급한 심령을 회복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만나지 못하고 돌아간다면 그 자체로 죽을 것 같고 마지막인 것 같은 그런 심령을, 그런 마음을 가진 자, 그런 갈급함, 간절함을 가진 자만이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평소에 매일매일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을 간절히 원하고 있는가 생각해 볼 때 우리의 모습도 이러한 모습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갈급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 그 모습을 가져야만 우리가 그렇게 원하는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며 기도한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데리고 온다라고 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닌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더 간절한 마음 가져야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 만나길 간절히 소망할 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에서 예레미야는 말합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그냥 와서 나에게 와서 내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전심을 다해서 찾을 때 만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잠언 8장 17절에서도 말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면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사랑하고 간절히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 간절히 찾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늘 하나님 만나기를 간절한 모습, 간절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또 한 가지 무엇입니까? 기억하는 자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다 합니다.
4절 말씀을 보면 내가 성일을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한다라고 시인은 말합니다. 여기서 기억하다라는 의미라는 단어를 번역된 히브리어 말 보게 되면 그 히브리어 말의 원래 뜻은 표하다, 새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기억하다, 회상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돼서 사람들의 뇌리에 새겨져 있을 만큼 생생한 과거의 기억을 이야기합니다. 특히 여기서 미완료 연장형으로 사용되어서 이러한 일을 문득 일시적으로 기억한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기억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자신이 계속 생각하고 생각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끊임없이 의도적으로 기억해내려고 하는, 기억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즉 시인이 기억한 내용들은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기쁨과 찬송의 소리를 외치고 찬송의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저희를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던 그 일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찬송하고 기뻐하는 그 모습, 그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혼들을 인도했던 그 모습, 하나님 앞에 나왔던 자들을 예배하는데 제사하는데 바른 모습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 모습, 그 모습들을 의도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기억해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의 성소를 순례하던 그런 모습을 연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전에 성의를 지키는에 해당하는 단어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이 단어는 축제에 참석한다라는 뜻입니다. 성의를 지킨다는 표현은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명령하셔서 지키도록 한 절기에 참석한 것, 그것을 말합니다. 이때 드려지는 예배의 풍성한 음식, 모든 악기를 동원해서 찬양하는 그 모습, 바로 축제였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음식을 먹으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춤을 추고 즐거워했던 그 모습, 시인은 이런 절기의 기쁨과 감사의 찬송으로 참석했을 뿐만 아니라 늘 주도적으로, 의도적으로 다른 사람들도 인도하고 또 그때 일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자신의 기억을 계속 끄집어내었다라는 것입니다. 기억하기 위해서 애쓰는 그 모습, 그럴 때 하나님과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즐겁게 만나려고 했던 그 모습 기억하고 애쓸 때 하나님은 만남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우리가 기도 가운데 찬양 가운데 하나님을 만났을 때 어떤 모습입니까? 얼마나 기쁩니까? 그 당시에 찬양할 때, 기도할 때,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졌을 때, 들려지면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심령은 어떻습니까? 매우 기쁜 그런 모습을 갖게 됩니다. 기뻐하게 됩니다. 그때 그 기쁨 잊지 않기 위해서, 그 기쁨을 다시금 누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기억하려고 하는 자, 하나님은 결코 그러한 자의 마음, 그 심령을 외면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 애쓰며 노력했던 그날들을 기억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동행해 주시는 분이고 그들을 위해서 자신의 얼굴을 보여주신다. 그들을 만나기를 외면하지 않으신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모습, 어떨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5절 말씀을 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말합니다. 즉 낙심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시인은 자신이 낙심하고 불안해하고 있는 그 솔직한 심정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런 심령을 갖고 있다면 하나님의 얼굴 보는데 어려움을 갖게 됩니다. 겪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 때문에 낙심하고 있는 그런 심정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 불안에 떨어지고 불안에 떨게 되고 연약해지게 됩니다. 믿음이 연약해지게 되면, 연약해지면 어떻습니까? 하나님 만나는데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연약한 심령을 가지고 있을 때 불안하고 좌절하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 만날 수가 없습니다. 내일을 향한 소망 가질 수 없게 됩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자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얼굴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을 우리가 스스로 낙심하게 하고 불안에 떨며 좌절하게 할 때입니다.
낙심하고 불안해하고 좌절하도록 우리의 심령을 흔들 때 우리의 믿음은 연약해집니다. 하나님 바라보는데 어려움을 갖게 됩니다. 불안하고 낙심하고 좌절했기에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 눈에 보이는 또 다른 무언가를 찾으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 십계명을 받기 위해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입니다. 모세가 내려오지 않자 백성들은 어떻다라고 이야기합니까? 백성들은 아론을 찾아가 무엇라 이야기합니까? 모세가 보이지 않으니, 모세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 없으니 우리는 불안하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를 인도한 하나님을 보여달라 이야기합니다. 그때 그들이 한 행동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우상을 섬기는, 우상 앞에서 춤추는 그 모습을 갖게 되었습니다. 낙심하고 불안하고 좌절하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눈에 보이는 무언가를 찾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낙심, 불안, 좌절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흔들어 버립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 흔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말합니다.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리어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런 마음을 이겨낼 수 있는 것, 이런 불안함 이겨낼 수 있는 것 무엇입니까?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 둘 때 가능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 낙심할 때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 불안할 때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 좌절하고 싶을 때, 절망할 때, 모든 거 포기하고 싶을 때 하나님께 소망 두고 있기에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마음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1장 28절부터 30절을 보면 우리가 어디로 갈고 우리 형제들이 우리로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앞에 행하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해 싸우실 것이다 라고 모세는 이야기합니다. 좌절하고 있을 때, 힘들고 어려웠을 때, 불안할 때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눈에 보이는 아낙자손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무엇라 이야기합니까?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에서 우리를 이끌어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능히 그들을 이길 수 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소망을 하나님께 둘 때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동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만남으로 인해서 우리는 늘 하나님 바라기를 소망할 수가 있습니다. 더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늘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가 되어져야 합니다. 시인은 하나님, 어떻게 하면 내가 어느 때 하나님 얼굴 만날 수 있습니까? 말합니다. 언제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까? 갈급한 마음 가질 때입니다. 언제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만나 기뻐했던 그 순간을 기억해내려고 하는, 노력하는, 기억하는 자가 또다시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언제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가 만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만나는데 불안해하지 않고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늘 즐거웠던 때를, 함께했던 때를 기억함으로 또 하나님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갈급한 마음, 간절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만나길 소망합니다. 그러니 내 마음에